마치 피 같고 성경에서 보혈이라고 하는 신비스러운 와인의 빛깔과 쉽게 깨지는 와인잔을 통해서 현대인의 다양한 심상과 욕망을 그리고 불안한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유용상 작가입니다. 최근에는 아름다운 구속이라는 작품과 같이 와인잔에 갇혀있는 꽃들이 밖으로 탈출해 천국의 정원이라는 주제로 와인에 보이지 않는 부케인 꽃향기들을 시각적으로 형상화하고 구체화시키는 Wine Flower 시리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크릴 물감과 다양한 물감을 믹스하여 나이프로 하나하나 칼라밴드를 만드는 동양의 긴 면벽 수행 같은 과정과 이후 말아서 부조로 구축시키는 고된 노동의 결정체입니다. 한마디로 평면의 회화 작업이 입체적으로 종합화되고 재구성된 작품이라 볼 수 있습니다.